정부는 지금 어쨌든 법무부와 민정수석실은 개혁의 주체가 아니고 개혁의 방해 세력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견제할 수 있는 거는 국회밖에 없어요.
방해 세력가 너무하고.
아니 근데 이제 청와대 경험,
방해 세력 맞죠? 지금 이게 방해가 아니고 뭐야 그러면은.
예.
청와대 경험으로 보면은 대통령님 일정 관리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건 예.
대통령이 연초에 한중 정상회담 중요했잖아요.
예.
또 한일 정상회담 가신다고요.
내일 또 한일.
그러면 이 사이에 국내에 아무리 훌륭하시고 역량이 뛰어나도 다 챙길 수가 없어요.
예. 보고가 제대로 들어가야지.
그거를 그 틈을 노린다고요, 항상.
그렇지.
근데 이제 민정수석이랑 너무 심하다. 어.
너무 이 너무하지.
어, 너무 심하다.
이거는 진짜 너 너무 노골적이지.
이거는 너무 우리에게 노골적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 뭐냐면은 이렇게 하고 청와대에서 쫓겨나면 자기는 행복해지는 거야.
그렇지.
예?
자기는 이제 그 자기네 조직에서는.
그럼 다 자기한테 사건 올 거 아니에요. 김현장으로 돌아가가지고. 제가 들으니까요. 대검도 일 안 하고 서울중앙지검도 일 안 하고 남부지검도 일 안 해. 다 일 안 해. 이것만 하고 있대요.
그렇겠지.